오늘도 성령 충만을 사모하여서 새벽을 깨우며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 나와 기도할 수 있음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인생의 거센 풍파를 맞으며 오늘도 믿음의 길을 도전하는 모든 성도의 삶을 지켜주시고 끝끝내 승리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믿음이 약하오니 믿음을 강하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더욱 믿음의 세계를 확장시켜 나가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의 건강 지키시며 모든 목회 사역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새 자녀들의 앞길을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오며 담임 목사님, 장모님의 건강을 완전히 회복시켜 주옵소서. 원로 목사님과 사모님의 건강 지키시고 풍성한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복된 매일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앞서 섬기시는 귀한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에게 하늘의 풍성한 복과 은혜를 더하시고 온 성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을 경험하는 성령 충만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구역장님들의 수고와 헌신을 기쁘게 받아 주시오며 날마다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위중한 가운데 있는 김기탁 장로님을 고쳐주시고 속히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병상을 털고 일어나 다시 힘껏 주의 나라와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생명을 보호하여 주시고 권능의 오른팔로 일으켜 주옵소서. 또한 암과 여러 가지 질병으로 치료받고 있는 주의 자녀들을 속히 회복시켜 주시고 완전히 나음받고 고침받게 하여 주옵소서. 송주 입사님 어머님 붙잡아 주시고 췌장암으로 췌장 50%를 잘라내야 하는 수술을 앞두고 있사오니 주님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께서 치료의 광선을 비추시고 우리의 모든 아프고 불완전한 모든 것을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함께 어려움을 이겨내고 있는 가족들에게 위로와 힘을 더하여 주시고 건강을 지켜 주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참과 거짓이 드러나게 하시며 어떠한 위기 가운데서도 나라가 무너지지 않도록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다시는 이 땅에 전쟁이 있지 않도록 안보를 튼튼히 하시며 조국교회가 함께 기도하며 모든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청년들과 다음 세대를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세속에 물들지 않고 욕망과 욕심에 무릎 꿇지 아니하는 기도의 세대가 되게 하시고 말씀의 등불이 비추는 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대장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새 학기를 맞아 각 캠퍼스로 나아가는 세대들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시며 귀한 인재로 자라가게 하옵소서. 취업과 결혼의 문을 열어주시고 사회의 일원으로 가정의 부모로 아름답게 성장해 나가게 하옵소서. 야드 축제를 준비하는 손길 위에 은혜를 더하시고 다음 세대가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과 기도를 통해 더욱 깊은 영성과 인품의 소유자로 자라가게 하옵소서. 군 복무 중인 주의 자녀들과 해외와 타지에 나가 있는 주의 자녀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세계 선교 사명 감당하시는 귀한 선교사님들의 삶을 지키시고 모든 사역 위에 풍성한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개척교회에서 힘들게 주의 사명 따라 살아가는, 또한 그렇게 사역하고 섬기고 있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주의 능력과 은혜를 더하사 허다한 무리가 구원받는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천사 찬양대의 찬양 기쁘게 받아 주시오며 모든 대원들의 건강과 가정과 사업터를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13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6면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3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 들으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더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교회의 기초가 되는 신앙 고백, 교회의 기초가 되는 신앙 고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묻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이 빌립보 가이사랴는 분봉왕 빌립이 가이사에게 바치는, 그러니까 충성심을 드러내기 위해서 지은 계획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헐몬산에서 쌓여있는 만년설이 계속해서 녹아 흘러내려서 365일 깨끗한 물을 얻을 수 있었고, 그리고 풍족한 식량을 얻을 수 있는 풍요의 땅이기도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곳에는 수많은 헬라의 신전들이 들어와 있었고 판의 신전이라는 신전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각양의 신들이 즐비한 우상의 도시였죠. 그리고 화려한 이 도시의 문명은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빼앗아 놓기에 그렇게 매력적인 도시였습니다. 예수님은 왜 이곳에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어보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화려함을 쫓아서, 문명의 그 아름다움을 쫓아서, 또 각양의 욕망과 욕심을 실현하기 위해서 각자의 신을 세우고 각자의 주인을 섬기고 있는 그 도시에서 예수님은 진정한 주인이 누구냐라고 물어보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는 매일 많은 결정을 내립니다. 누구를 믿을 것인가? 무엇을 따라갈 것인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라는 이 질문 속에서 우리는 수많은 결정을 내리게 되죠. 이 모든 질문을 하나로 종합해 보자면 어떤 질문이 되느냐? 너의 인생 누구를 주인 삼아 살고 있느냐라는 질문으로 우리에게 물어볼 수 있겠습니다. 모든 결정의 중심에 우리가 누구를 주인으로 삼고 있느냐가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은 교회의 귀한 신앙 고백이자 우리의 삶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베드로가 어떻게 대답하고 있는지, 또한 이 고백을 예수님은 어떻게 여기시는지, 또한 우리의 삶에 우리가 주인 삼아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점검하는 은혜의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을 바르게 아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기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질문하시죠. 제자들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세례 요한, 그리고 엘리야, 그리고 예레미야, 또한 선지자 중에 하나다라고 말합니다라고 대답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존경하는 평가의 말이지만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세례 요한은 강력한 회개의 메시지를 전달한 인물이지만 그는 메시아가 아니었기 때문이죠. 또 엘리야는 위대한 선지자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단순한 선지자가 아니라 메시아이십니다. 또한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의 멸망을 선포하면서 박해를 받은 선지자지만 예수님은 단순한 멸망의 경고자가 아니라 구원자로 이 땅에 오신 죄를 구원하시는 그런 구원자이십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다시 질문을 하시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사람들이 하는 말 말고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어보십니다. 이 질문은 신앙의 핵심을 물어보는 질문이죠. 베드로는 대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그 위대한 고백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신념이나 철학이 아닙니다. 이 고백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시는 분이시자 바로 하나님 중에 한 분, 하나님과 함께 밀접하게 결합되어 있는 그런 하나님과 하나 되신 분임을 인정하는 믿음의 고백인 것이죠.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훌륭한 교사나 위대한 역사적 인물로 인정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은 단순한 신념이나 철학 혹은 역사적인 인물로서의 예수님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그리스도시요 메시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그 믿음의 토대 위에 우리의 신앙이 세워져 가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단순한 도움의 손길로만 찾지 말고 우리의 구주와 주인이심을, 내 인생에 주님 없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고 내 인생에 주님 없으면 내 존재조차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신앙의 주인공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우리의 삶에 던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힘들 때 예수님을 나는 지금 누구라고 고백하고 있는가? 우리가 죄를 짓고 그것을 돌이킬 때 우리는 누구의 품에 돌아가서 회개하고 그 이름의 능력을 힘입어 그 보혈의 능력을 힘입어 우리가 깨끗함을 받을 수 있는가? 또한 우리가 세상의 유혹 속에 흔들릴 때 나는 예수님을 누구라고 고백하고 있는가라는 이 세 가지 질문을 우리의 삶 속에 던질 수 있어야 하고 그 해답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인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구원자요 메시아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예수님이 참된 메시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고백하는 하나님의 복된 백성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이 교회의 기초를 세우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들으시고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라고 말씀하시죠. 이것은 베드로의 고백이 단순한 인간적인 깨달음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하늘로부터 주어진 하나님의 계시로 주어진 것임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선언하시죠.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라고 강력하게 그에게 선언하십니다. 여기서 반석은 베드로 개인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반석은 그가 고백한, 하늘로부터 받아 고백한 이 신앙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진다라는 뜻이죠. 교회는 인간의 지혜나 조직력, 어떤 규모나 건물이나 또한 프로그램으로 규정할 수 없습니다. 교회는 세상의 유행이나 철학과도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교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 고백 위에 세워짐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달아야 합니다. 바로 교회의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 교회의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우리 교회의 본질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또한 예수님은 음부의 권세가, 이 고백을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세상의 박해와 고난과 저항과 무수한 도전 속에서도 교회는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따라서 우리의 신앙은 돈이나 명예나 인간적인 성공 위에 세워질 수 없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도 함께 하시는 이 교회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세워져야 하고 교회가 세워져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세운 이 신앙의 기초가 반석인지 아니면 모래인지 우리는 끊임없이 점검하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 위에 굳건하게 서 있는 신앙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초가 되시고 반석이 되시고 삶의 기준이 되어 주셔서 우리의 삶이 결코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혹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해 흔들린다 할지라도 다시 믿음의 기둥을 세우며 나아가는 은혜의 백성들 되게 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은혜의 새벽 제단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교회는 매고 푸는 권세를 가지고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매고 푸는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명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천국의 열쇠를 주리니라고 말씀하시면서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라고 약속하십니다. 이것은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실현하는 사명과 권세를 가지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교회는 단순한 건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신 곳이 성전이요, 우리는 이동식 성전으로 이 세상 가운데 나아가 모든 악하고 더러운 것들을 물러내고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생명의 복음의 빛으로 세상을 살리는 은혜의 백성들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청년들과 함께 전도하러 나갑니다. 또 함께 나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곳 가운데 한 분을 만났는데 그분이 어떤 사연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제는 철저한 무신론자가 되어버린 모태신앙의 한 노인을 만났습니다. 그에게 아무리 복음을 전하고 아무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설명했지만 끝끝내 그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돌아오는 가운데 제 마음속에 정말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었지만 정말 가슴속에 한 가지 생각이 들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세상에 많은 공부를 하고 많은 경험을 쌓고 많은 능력을 가지고 있고 또 높은 지위를 가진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놓쳐버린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삶을 살아간다면, 끝끝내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이라 고백할 수 없으면 그 인생은 결국에는 모든 것을 잃어버린 인생이다. 모든 것을 잃어버린 인생이다. 그 어떠한 말로도 그 어떠한 위로로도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인생이다.
그 절망감이 제게 찾아왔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제 마음속에 찾아온 것은 무엇이냐? 이 믿음이 나의 어떠함으로 주어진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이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주라고 고백되어지고 예수님이 창조주라는 것이 믿어지고 예수님이 내 인생을 살리고 영생을 주시는 분이시다. 나의 죄를 사하시고 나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나의 선한 목자가 되신다는 사실이 믿어진다는 사실이 결코 나에게서 나올 수 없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선택하셨습니다. 믿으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선택하시고 천국인을 치셨습니다. 이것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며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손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그 보혈의 능력으로, 그 능력의 이름으로 완성시키실 것을 믿음으로 오늘 흔들리는 삶을 산다 할지라도 다시 하나님의 품에 나아가서 이 구원의 완성을 경험하고 영생의 복락을 누리는 은혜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모든 것 잃어버려도 영생을 얻은다면, 세상의 모든 것을 잃어버려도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시라면 나는 모든 것을 얻은 자임을 믿으며 오늘 하루도 어깨 펴시고 당당하게 영적 자존감을 가지고 다시 한번 이 어려움의 폭풍을 뚫어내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깨닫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단순한 선지자가 아니라 구원자요 주님으로 바르게 고백하게 하시고 그 믿음 위에 굳건히 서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의 기초 위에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교회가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 고백 위에 세워지게 하시고 어떠한 시험과 핍박 속에서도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천국의 열쇠를 맡기셨사오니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는 귀한 사명 끝까지 감당하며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구원의 능력과 은혜를 체험하며 경험하며 부흥의 파도를 타는 귀한 대양교회 모든 성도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의탁하며 오늘도 믿음의 영적 자존감을 가지고 이 모든 폭풍을 뚫어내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주 영광교회의 박충건 목사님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함께 세워갈 동역자들을 붙여주시고 영혼들을 보내주옵소서. 경산, 진량, 하양 지역이 복음화되게 하시고 거룩한 도성되게 하옵소서. 성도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은혜로 회복시켜 주옵소서. 믿음의 동역자를 붙여주시도록 경산, 진량, 하양 지역의 복음화를 위해 성도들의 가정에 은혜 베풀어 주시도록 우리 주영광교회 박충건 목사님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김기탁 장로님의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또 암과 여러 가지 질병으로 치료 중이신 성도들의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 충만으로 승리하십시오.